오늘은 이 작은 소프트박스하고 큰 소프트박스는 무엇이 다른지, 뭐 어떨 때 이런 큰 소프트박스를 써야 하는지 어, 그 차이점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포토그래퍼 파블로입니다. 이곳은 효성 프리미어 재규어 랜드로버 전시장인데요. 어, 이곳에서 또 새로운 촬영을 해볼 건데 촬영 도와주실 모델분 먼저 소개시켜드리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모델 홍지은입니다. 안녕.
오늘 여러분과 같이 하게 될 촬영은요, 다른 것이 아니고 어, 지금까지 좀 작은 조명에 어, 작은 소프트박스로 촬영을 많이 했었어요. 그런데 어, 여러분들이 조명으로 촬영을 하시다 보면은 어, 가끔씩 이렇게 큰 소프트박스로 촬영하는 모습을 본 적이 있으실 거예요.
음.
그래서 오늘은 이 작은 소프트박스하고 큰 소프트박스는 무엇이 다른지, 뭐 어떨 때 이런 큰 소프트박스를 써야 하는지 어, 그 차이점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음.
여러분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 또 오늘 재밌는 촬영 또 잘 부탁드릴게요.
네, 끝까지 봐주세요.
이번에 에스엠디비에서 이런 큰 조명을 위한 큰 소프트박스가 나왔는데 이 제품과 마찬가지로 원터치로 펴지는 플립 스타일로 나왔다고 해서 제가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고요. 이 큰 사이즈는 두 가지 사이즈가 나와 있는데요. 삼십육 인치하고 사십사 인치입니다. 어, 그 중에서 큰 사이즈 사십사 인치를 제가 한번 준비해 봤는데요. 인물 촬영 시 의상이나 아니면은 그런 전신이 중요한 촬영에서는 작은 소프트박스를 쓰면은 좀, 어, 촬영하기가 쉽지가 않은데요. 어, 그때 이 큰 소프트박스를 준비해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일단 처음으로는요, 평소에 썼던, 음, 칠십 센티미터짜리, 어, 플립 이십팔로 먼저 촬영을 해보고 그 다음 플립 사십사하고 비교를 할 텐데요. 자, 조명 없이 일단 세팅을 하고 좋습니다. 그렇죠. 오케이. 자, 하나, 둘. 자, 조명 없이 촬영을 하니까, 어, 좀 어둡게 보이네요. 컬러도 약간 좀 칙칙하지요. 지금 이 빛이 약간 누런 빛깔이 좀 들어가 있는, 어, 등인 것 같아요. 어, 사진도 약간 좀 누리끼리하게 나오는데 일단 이 조명을 이용해서 일단 보기 좋은 사진을 일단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조명을 켜고요. 좋습니다. 오케이. 하나, 둘.
좋습니다. 자, 보시면은 밝기는 좋아졌죠?
네.
얼굴은 딱 적당한데 가슴에서는 반 스텝이 어두워지고 그다음 허리 아래로는 한 스텝 이상이 어, 어두워지면서 이 vignetting 효과가 나옵니다. 이 조명을, 큰 조명을 사용해서 전체 균일도를 높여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큰 조명으로 제가 한번 어, 테스트를 해볼 텐데 잠깐만 기다려 주세요. 자, 제가 준비한 조명은 비 오백 조명이고요. 비오백 에이치에스에스 high speed sync라고 고속동조까지 되는 모델입니다. 자, 세팅은 다 마쳤고요. 자, 한번 촬영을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자, 이게 어두웠을 때인데 이러면은 좀 전체가 빛이 골고루 들어간 게 보이나요? 밝기가 좀, 좀 미묘하게 다른 느낌이 좀 나죠?
음, 골고루 들어가.
그렇죠. 이런 식으로 해서 이 전체의 빛을 좀 골고루 줄 때 이렇게 큰 조명을 사용을 하거든요. 우리가 또 이제 문제라고 생각을 하는 게요. 지금 사진이 너무 좀 누리끼리한 느낌이 들어요. 이 조명의 영향도 많이 받고 있어요. 이 사진 자체에.
네.
그러니까 이 조명 때문에 누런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 조명을 좀 더, 어, 좀 제거를 해줄 거예요. 이 조명을 제거해주고 좀 더 어둡게 만들어 줄 거예요. 조리개를 높이거나 셔터 스피드를 높여서. 자, 오케이. 하나, 둘. 좋습니다. 어, 이제 많이 어두워졌죠? 새까매졌죠?
네, 안 보여요.
음. 자, 이제 좋은 빛만 써볼게요. 일단 나쁜 빛은 다 제거를 했으니까 오케이. 하나, 둘. 그렇죠. 자, 보시면 이제 색깔이, 자동차 색깔이 하얗게 됐죠.
오, 네.
오케이. 하나, 둘. 좋습니다. 어, 이제 밝기는 아주 좋아졌어요. 근데 여기서 이제 또 아쉬운 거, 사진 전체적으로 봤을 때 배경이 좀 어둡죠, 너무. 그래서 조명을 써서 조명으로 배경을 밝혀줄 거예요. 자, 조명 하나를 더 준비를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조명을 뒤에다 설치할게요. 자, 한번 촬영을 해볼까요? 자, 광량은 이분의 일 정도 좀 세게 광량을 잡았고요. 자, 아까 사진하고 어떻게 다른지 한번 비교를 해봅시다. 좋았습니다. 오케이. 하나, 둘. 자, 보시면은 아까 사진, 지금 사진.
오, 되게 하얘졌어요.
배경이 밝아졌지요. 조명을 사용하면은 원하는 대로 뭐든지 할 수가 있어요.
너무 신기해요.
좋았어요. 오케이. 하나, 둘. 그렇죠. 하나, 둘. 그렇죠.
음, 좋다. 여기서 또 하나 추가를 할게요. 빛을. 네. 이번에는 이제 역광 느낌 나는 빛이 하나 더 들어가면은 좀 더 풍부해지겠죠. 빛을 색깔을 좀 넣어서 조명을 쓰겠습니다. 자, 요거는 컬러 필터를 끼우고요. 이거는 그룹 C로 하겠습니다. 이래서 이쪽 뒤에다가 또 하나 설치를 해 둘게요. 하나, 둘, 그렇죠. 자, 이렇게 보면은 사진이 화사하게 나왔어요. 하나, 둘, 오케이. 그렇죠. 좋습니다. 하나, 둘, 그렇죠. 음, 화사하다. 자, 좋습니다. 오케이. 하나, 둘, 그렇죠. 음, 좋다. 오케이. 하나, 둘. 이제 또 카리스마가 또 이제 뿜어져 나오기 시작하네. 자, 좋았습니다. 그렇죠. 오케이. 하나, 둘. 그렇죠. 음, 좋다. 아유, 이쁘다. 와, 얼굴에서 빛이 나요. 하나, 둘. 그렇죠. 음, 오늘은 이 정도 해서 끝냅시다. 음, 자, 지금까지 홍지은 씨와 어, 촬영을 마쳤는데요. 오늘 촬영도 괜찮았습니까?
아, 오늘도 역시 갓 파블로 작가님과 함께하니까 너무 재밌었습니다.
아유, 별 말씀을요. 그 지은 씨하고 몇 번 촬영했는데 그동안에는 좀 작은 조명으로 아기자기한 촬영을 위주로 했다면은 오늘은 큰 소프트박스를 이용해서 좀 분위기 있는 사진을 촬영하려고 노력을 했는데요. 오늘 모델 잘 해주셔서 오늘도 너무 즐거운 촬영이었고요. 어, 제가 사실, 어, SMDV 플립 사십사 제품을 오늘 처음 사용을 해보았는데요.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설치하는 것도 편하고, 어, 사용성이 너무 좋아서 오늘 굉장히 만족스럽게 촬영을 진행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또 다음에도 좋은 콘텐츠를 가지고 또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포토그래퍼 파블로
모델 홍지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순두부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모델 홍지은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SMDV 컨텐츠를 통해서 인사드리게 되었는데요. 어, 오늘 촬영 같은 경우에는 이제 빛이 없는 곳에서도 인물 촬영을 좀 더 잘할 수 있게끔 저희 파블로님과 함께 작업을 했는데요. 또 저희 SMDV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 홍딩글도 사랑해주세요. 안녕.